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저는 출입국 업무를 전문으로 하는 김월수 행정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개발한 코이민 어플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제가 출입국에서 이십 년 동안 근무를 하면서 외국인 입장에서 출입국 업무에 대한 불편함과 애로사항을 어떻게 하면 해결할 수 있을까 고민한 끝에 코이민 어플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코이민 어플은 국내에 체류하는 모든 내외국인의 출입국 업무의 편리성과 경제적 이익을 도모하고자 개발한 것입니다. 코이민을 개발하게 된 배경에는 이천십칠 년 팔월에 하이코리아를 통하여 전자민원 서비스를 실시할 수 있도록 하였지만 아직까지 전자민원 서비스를 활용하는 사람이 많지 않다는 점과 또 신청하는 외국인이 공인인증서를 구매하기 위하여 상당한 비용을 지출해야 한다는 비합리성에 근거해서 코이민이 외국인과 출입국 기관의 중간 다리 역할을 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에서 코이민 어플을 개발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의 여권, 외국인 등록증, 집 계약서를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휴대폰으로 사진을 찍어서 코이민에 업로드 시켜주시면 코이민이 여러분이 의뢰하신 그 자료를 가지고 출입국 연장 업무를 대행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출입국에 가는 것 얼마나 불편하고 번거롭습니까? 이제부터는 불편한 출입국 가지 않아도 됩니다. 코이민을 이용하시면 집에서 여러분의 체류 연장 아주 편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국내에 체류하는 모든 외국인, 그리고 외국인을 고용하고 있는 국내 회사에서 단지 여러분의 체류 연장 업무를 위해서 출입국에 방문하는 것이 얼마나 불편하고 불편한지 모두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이제는 더 이상 여러분의 체류 연장 때문에 출입국에 가지 마십시오. 정말 가지 마세요. 출입국에서도 체류 연장 때문에 여러분이 출입국에 방문하는 것보다 인터넷으로 신청하기를 정말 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출입국에서는 외국인이 출입국에 오는 것보다 인터넷으로 신청하세요 라고 홍보하고 있는데 굳이 여러분은 출입국에 왜 가시는 겁니까? 인터넷이 어려우시면 휴대폰에서 코이민 어플을 이용하세요. 코이민을 이용하시면 사전 방문 예약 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리고 출입국 방문 하지 않아도 됩니다. 대행 수수료, 여러분의 하루 일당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과 회사 직원이 체류 연장을 위해서 하루의 시간을 투자한다는 것이 얼마나 아까운 인건비 낭비입니까?
만약 그래도 여러분이 아직까지 코이민 어플을 이용하는 것이, 이용하시는 것이 불편하시다면 여권, 외국인 등록증, 집계약서를 복사해서 우편으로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을 대신해서 어, 출입국 체류기간 연장 업무 대신 처리해 드리겠습니다. 오늘까지는 제가 코이민에 대해서, 어, 코이민 어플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어, 앞으로 코이민 어플을 이용하시다가 불편하신 점이 있거나 어, 또는 어, 이용하시는데 어, 어려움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면 최대한 어, 여러분의 편리를 위해서 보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